지금 이 순간 생각나는 사람은?
지사님? <laughs>
<laughs>
번지점프 인증서 받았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레이크파크 르네상스 오 편 대망의 마지막 편입니다. 벌써 마지막이 됐어요. 그래서 청풍 명월의 고장 제천에 제가 또 이렇게 와 있죠. 네, 그래서 오늘 마지막을 함께 장식해줄 특별 게스트를 또 초청했습니다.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충북도청 대변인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권오철이라고 합니다.
네, 그래서 오늘 특별 게스트인 오철 주사님이랑 같이 이 예쁜 아름다운 제천을 걸어보고 그리고 네, 번지점프도 한번 오늘 해보려고 하는데 같이 빨리 가보실까요? 고고! 아, 요새 이렇게 찍어야죠, 이거. <laughs> 여기 이 단풍길이 있는데 이걸 보여주기가 쉽지가 않네. 너무 예쁜데. 아, 이게 뭔가 그동안, 그동안 호수만 계속 보다가 호수랑 단풍이 이렇게 어우러진 풍경이 너무, 너무 예쁘네요.
네.
와, 약간 숨소리 거칠어지시는 것 같은데.
아, 제요? 지금 레이크파크가 문제가 아니라 제 겨터파크가 지금 <laughs> 제 긴장.
<laughs> 네, 체, 체력, 아, 겨터파크! 아! 어, 신개념 레이크파크 르네상스다.
<laughs>
이걸 제가 주운 건 돌이 아니라 시멘트 같긴 한데. <laughs> 그 방금 소원 뭐 비셨어요?
네? 부모님의 건강을 빌었습니다. 엄마 아빠 사랑해요.
오. 네, 오철 주사님이 뛸, 뛸 미래의, 오, 여기서 볼 때는 요만해 보이는데.
아, 이만큼밖에 안 되네, 이만큼. <laughs> 이십 미터 높이라.
Oh my God. 오, 지금 이 순간 생각나는 사람은?
어, 지사님? <laughs>
<laughs> 오, 장착했어. 풀 장착. 괜찮으세요? <laughs> 벗어야 되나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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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오, 잠깐만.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?
생각보다 무서운데요? 어,
괜찮죠? 괜찮으시죠?
아, 아, 십 분 뒤에 제가 너무 부러워요. <laughs>
저, 전 먼발치에서 응원할게요.
가로 발끝 오 센티미터.
어, 어떡해.
네. 갈게요. 카운트다운. 오, 삼, 이, 일, 점.
오, 삼, 이, 일,
충북 레이크파크 화이팅! 점프 보시면 돼요.